해룡산단 2-2단계 개발 본격 추진. 광양경제청은 디엘건설주 컨소시엄과 해룡 일반산업단지 2-2단계 개발 사업 추진을 위한 이행협약을 22일 체결했다. 이번 협약을 통해 해룡산단 60만 8,224제곱미터 부지에 총 사업비 1,470억 원 규모의 사업이 본격 추진될 전망이다. 해룡산단 2-2단계 사업을 시행하는 디엘건설주 컨소시엄에는 디엘건설, 한국건설, 광림토건, 케이프투자증권이 참여하고 있다. 앞으로 사업이행 보증금 등 사업시행 조건을 갖추게 되면 4월에는 사업시행자 지정, 개발계획 변경과 실시계획 수립, 토지 보상 후 2024년 1월부터 착공 예정이다. 송상락 광양경제청장은 우리 청 핵심 전략사업인 이차전지 생산 기지화를 위한 생태계 조성과 기업 유치 활성화를 위해 산단부지 마련에 총력을 다하겠다고 말했다.